검사를 해본 적 있어요? 딴 데서도?
한 5년 전에
거기서는 뭐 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1.0이 안 나온다고. 저한테 만족감을 못 느끼실 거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1.0이 잘 나오시는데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면 하시면 만족도가 높으실 눈이다.
완전 너무 다른 상반된 상담이에요.
검사를 해본 적 있어요? 딴 데서도? <clears throat>
한 5년 전에
거기서는 뭐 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1.0이 안 나온다고, 저 같은 눈.
이게 여기서 또 좋은 안과냐 아닌 안과냐가 좀 갈리는데, 제가 아까 좀 디테일하게 검사를 해드렸잖아요.
네.
정말 난시축을 정밀하게 확인하고 난시양을 정밀하게 확인을 했더니 1.0이 잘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최고 시력이 0.8이다. 근데 쓰다 보면 계속 뭐 낮아지면서 0.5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겁을 주는데 사실 아, 그럼 안 해야지. 딱 이렇게 마음이 들더라고요.
라식라섹 할 때는 검안사도 되게 중요해요. 그 실장님은 당연히 뭐 10년 이상의 그런 경력을 가지고 계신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런 검사 결과값을 바탕으로 수술할 그런 값을 세팅해서 넣기 때문에 좀 오차가 있으면 사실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저희도 사실은 그 한두 번 합을 맞춘 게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들이랑 여러 번 합을 맞춰서 환자분들이 정말로 시력이 1.0이 나오는지, 이 검안사 선생님들은 아, 약간 뭐 근시 쪽이구나, 난시는 이렇게 잡는구나, 이런 것들이 저희가 다 합이 있고 다 이게 머릿속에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경험이 중요하다는 게 그런 거고, 검안사 선생님들의 실력이 중요하다는 게 사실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굴절교정 검사라고 아까 해보셨을 텐데 1.0을 잡을 수 있는 거는 사실 검안사의 실력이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1.0이 잘 나오시는데요?
근데 아까 진짜 검사하면서 말했는데 계속 뭐 처음 받아보는 걸 하시길래 이게 뭐예요? 라고 여쭤봤거든요. 처음 받아봤어요.
생각보다 난시가 조금 있긴 하시네요. 제가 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 난시 가지고 뭐 수술이 안 되거나 위험하거나 이런 정도는 전혀 아니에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각막 두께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제 500 이상을 보통 기준으로 많이 보는데 537 정도 나오거든요.
각막 두께는 타고나야 되는 거죠? 아니면 저희 어렸을 때 그런 말 있었거든요. 렌즈 많이 끼면 각막이 얇아진다.
좀 손상되면서 그럴 수는 있죠. 근데 대부분 이제 타고나신다고 보면 되죠. 예. 기본적으로 537이면 평균 각막 두께라고 보시면 되고, 뭐 550 이상으로 뭐 두꺼우면 좋을 수 있지만 500에서 550 사이가 평균이니까 평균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동공 크기가 크면은 빛번짐이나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야간 빛번짐 같은 게. 근데 6.0, 5.9니까 평균이 한 6.0에서 7.5 사이니까 동공 크기도 딱 좋고. 그리고 우세한 검사도 해보셨어요? 그거?
네, 했어요.
<laughs> 신기하죠?
네.
그래서 오른쪽이 이제 주로 보시는 눈이고, 그런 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주로 보는 눈 쪽이 보통 이제 멀리를 많이 잘 봐요. 어느 쪽을 조금이라도 조금 멀리 보게 해주고, 비우세안이라고 우세안이 아닌 쪽은 그래도 조금 가까운 걸 좀 보게 해주고, 그런 거를 미세하게 좀 조정을 해주면 수술 후에 만족도가 훨씬 좋죠. 자기가 자주 보는 쪽은 좀 멀리 원거리 쪽으로 잘 보게 해주고, 비우세안은 가까이를 잘 보게 해주고, 그런 차이도 좀 있습니다. 실장님, 이거 요 정도 저희가 결과 나오면은 보통 어떻게 얘기하죠? 바로 제가 수술방으로 가라고.
아, 진짜요?
오늘 바로 지금 모시고 가도 되죠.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면 하시면 만족도가 높으실 눈이다.
완전 너무 다른 상반된 상담이에요. 왜냐면 저한테 이런 눈은 만족감을 못 느끼실 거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안 하는 이유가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가 1.0 안 나온다라는 것 때문에, 그다음에 두 번째가 눈을 젊었을 때 많이 쓰잖아요. 컴퓨터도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고 다시 나빠질까 봐.
다시 나빠질까봐? 아, 근데 나는 진짜로 이해를 못하겠어. 왜 안 하는 거예요, 진짜로?